환경부가 지난 11월 플라스틱 빨대와 일회용 종이컵, 비닐봉투에 대한 규제를 사실상 철회하는 일회용품 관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이와 같은 발표를 했다고 밝혔지만 정책 번복으로 인한 후폭풍이 거셉니다. 발표 후 한달이 지난 지금 자영업자 및 관련 업체들은 더욱 울상인데요. 어떤 이유인지 자영업자와 환경단체 관계자를 만나봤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환경부가 플라스틱 빨대와 일회용 종이컵, 비닐봉투에 대한 규제를 사실상 철회하는 일회용품 관리 방안을 지난달 7일 발표한 지 한 달이 흘렀습니다. 플라스틱 빨대 규제는 계도 기간이 무기한 연장됐고 비닐봉지 사용에 대한 과태료 부과도 없던 일이 됐습니다. 정부는 이번 규제 철회가 자영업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방침이라고 설명했지만 자영업자들은 이런 정부의 발표에 대해 엇갈린 반응을 내놨습니다.
너무 헷갈리고 그 안내문 오는 것도 언제까지는 된다 했다가 근데 정부에서 정책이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감도 없지 않아 있고 그래서 종이 빨대를 대량으로 사야 되나 고민하던 찰나였어요.
정부의 친환경 정책을 믿고 종이빨대 생산을 중점적으로 생산했던 업체들은 줄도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스트페이퍼 대표 차원규 씨는 종이빨대 생산 업체들은 막다른 골목에 있다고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지금 다 대출을 받아가지고 원금 상환 일자도 다가오고 매출이 없는 대출 이자 내야 되잖아요. 금융대책이 당장 시급하다. 한 달 안으로 원금 못 갚으면 이제 부도나는 업체들 어떻게 속출할 거다. 그때 발표하자마자 한 군데 업체가.
이런 가운데 다양한 환경단체들은 일회용품 사용 규제를 원안대로 시행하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 업체들이 지금 받고 있는 피해들에 대한 대책 마련 같은 것도 정부가 책임지고 같이 논의해야 될 필요가 있고.
관계자들은 강제성 부여 대신 국민의 자발적인 참여로 일회용품을 줄여간다는 것은 국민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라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며 정부는 조속히 규제 철회를 중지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환경단체들은 일회용품 사용 규제를 원안대로 시행하길 촉구하며 자체적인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캠페인도 벌이고 있습니다. 일회용품 규제를 졸속으로 완화해 비판받고 있는 정부가 향후 친환경 정책을 어떤 방향으로 전개해 나갈지 주목됩니다. GOODTV NEWS 김효미였습니다.